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2021년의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올 한 해도 여기까지 잘 달려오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오늘 이 끄트머리에 서서는 finish well and finish strong, 잘 마치시고 멋지게 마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 7시와 10시 30분에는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오셔서 예배드리며 새해를 맞이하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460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입니다. 다 함께 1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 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오늘 마지막 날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마지막 22절까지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의 마지막 서신이라고 하는 디모데후서의 또 마지막 본문을 2021년 마지막 날에 우리가 묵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오늘 이 디모데후서 마지막 부분에 상당히 인간적인 모습이 나타나죠. 세속적인 인간성이 아니라 정말 이 풋풋한 인간미가 넘치는 그런 정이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 말 하나만 들어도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혼자 독불장군처럼 복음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좀 무식할 정도로 아니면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 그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얼마나 따뜻한 인간미가 느껴지십니까? 바울에게도 디모데가 필요한 것이고 바울에게도 디모데가 함께하면서 동역하는 그런 위로를 얻기를 바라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에게는 항상 그 옆에 있었던 동역자들도 있었지만 그의 사역을 아주 집요하게 반대하고 핍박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마음고생시켰던 자들도 있었음을 오늘 본문에서도 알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데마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10절에 얘기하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있었던 자죠. 바울을 돕겠다고 옆에 있었던 자죠. 그런데 아마 별로 그 첫 번째 의도는 순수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 옆에 있으면 좀 얻어지는 게 있겠다. 바울 옆에 있으면 뭐 좀 생기는 게 있겠다. 그래서 바울을 따라갔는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을 사랑한 나머지 바울의 곁을 떠나 세상을 향하여 나아갔던 사람, 그의 이름은 데마, 이름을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데마뿐만 아니라 14절에 보니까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힘이 들었던 존재였던 것이죠. 해를 입혔다는 것이죠. 해를 입혔다는 말은 어쩌다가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상처를 받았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서로 지나다가 충돌해가지고 상처를 받았다. 그럴 때 쓰는 말이 아니고요. 의도적으로 작정하고 계획해서 사도 바울을 공격했던 자가 이 구리 세공업자, 그의 직업까지도 적어놨습니다. 알렉산더였다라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16절에 참 가슴 아픈 얘기가 나오죠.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이거 정말 가슴이 많이 아프죠. 바울과 함께 했던 자들이 지금은 더 이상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을 들을 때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어제도 나눴던 말씀이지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할 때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는 그것을 전제로 해서 복음을 전하라, 말씀을 전하라 했는데 그 고난을 받기를 싫어해서 떠나갔던 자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섬기는 일이 어려운 일이죠. 고난받는 일이죠. 할 거 다 하고 헌금도 하고 그러는데 욕을 먹는다. 정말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못할 짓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함께 충성할 것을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방법이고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끊임없이 전도의 문이 열리기 위한 섬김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귀찮고 그것이 싫고 짜증이 나고 내가 가져야 할 시간이 빼앗긴다라고 하면서 짜증을 낸다면 결단코 주님을 섬기는 일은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바울과 함께했던 자들이 그의 곁을 떠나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이십니까? 아니면 바울이 이야기하는 그에게 해를 끼친 자이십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에 덕을 끼치시는 자이십니까? 아니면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해를 끼치고 상처를 주시는 자이십니까? 바울과 함께 시작했다고 다 성공하고 다 인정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곁을 떠난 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의 떠나는 마당에 그에게 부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올 때 드로아 가보 집에 둔 겉옷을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책을 가져오는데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추웠던 거죠. 감옥이 얼마나 춥겠습니까? 힛이 나옵니까? 무슨 에어컨이 나옵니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의 육체적인 필요에 따라서 겉옷을 가져와라. 또 혼자 있으면서 지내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책을 읽고 하는 것이 그리웠을까요? 그래서 가죽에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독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다고 하는 뜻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마지막은 좀 쓸쓸하게 하면서도 좀 마음이 좀 짠해집니다. 멋지게 모든 사람들의 환영의 박수를 받고 갈채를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쩌면 이것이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의 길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고 박수치는 것, 그거 기대하지 않고요. 정말 끝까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방해하는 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공격하는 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결단코 놓을 수 없는 이 팬데믹 때문에 배웠던 교훈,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말씀 전파하는 일을 놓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면서 달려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에 동역해 주십시오. 여기에 불명예스럽게 이름을 남기는 자의 그 길을 가지 마시고 함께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마지막 말씀이 올해 마지막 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습니다. 핍박자가 아니고 해하는 자가 아닌 복음을 위한 동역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송구영신 예배를 본 이후라 헵시바 예배는 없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